자, 제가 드디어 가져온 차는 바로 이겁니다.
와, 진짜.
이 차거든요.
오?
sl. 한번 시동을 걸고 한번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까요?
아, 가자. 시동을. 어?
오!
어?
오!
갑자기 이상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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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뭐, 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뭐예요? 어? 잠깐만, 차가!
아니, 나는 무슨 파괴신이냐. 사는 차마다 다 이 모양이야.
어? 어, 여기 웬일이에요?
전시장에 왜 왔겠니? 일단 자세한 건 안에 들어가서 이야기하도록 하고 안에 들어가시죠.
어, 그거 저희도 있잖아요.
우리도 있다고? 아, 이거 이거?
저희, 저, <laughs> 저희 지금 있는데? <laughs>
어, 엘리베이터 여기 있구나. 이출하시죠.
유독 이 차를 관심 있게 보는데 이건가요?
아, 우리 뒤에 있는 S클래스 쿠페와 S클래스 컨버? 물론 이 차일 수도 있어요. 뒤에 매력적인 이억 원대 아주 비싼, 비싸지만 그만큼 럭셔리 쿠페 라인을 가지고 있는 S클래스 쿠페.
오.
펄이 정말 너무 예뻐요. 근데 저는 이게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S클래스 쿠페와 컨버가 아니라 그 십구 년식으로 넘어오면서 약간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입니다. 엘이디라는 램프라든지 그릴이라든지 조금 변화가 됐고, 이 범퍼 디자인도 조금 변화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벤츠는 조그마한 변화를 주는데 전체 디테일이 완성도가 정말 너무 멋져요.
네.
S클래스 쿠페의 가장 큰 장점이자 이 매력 포인트는 이 라인이거든요.
와.
창문이 두 개 다 열리는 이 멋진 라인. 여기 이 C필러가 없어가지고 정말 멋지죠. 와. 어우.
어, 이 개방감이 대박인데요?
야, 죽음이, 죽음이네. 와, 사고 싶다. 이거 봐.
우와, 이거 뭐예요?
이게 이제, 이게 아무래도 뒤가 기니까 안전벨트를 좀 더 쉽게 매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나오는 거지.
아.
계기판이 너무 예뻐. 그리고 전체적인 이 운전석 느낌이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그런 그 디자인을 가지고 있거든요. 살까?
이, 이거 사러 온 거죠?
옆에 한번 컨버터블도 한번 둘러보러 갈까요? 뒷모습이 페이스리프트가 에프알이 되면서 좀 더 더 공격적이고 세련스러워졌어요. 라이트 디자인이 용의 비늘 같지 않냐 약간?
근데 저- 와, 저번에도 봤듯이 그냥 이건 볼 때마다 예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디퓨저의 디자인도 조금 변화가 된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이게 좀 없었는데 생긴 것 같고 좀 더 공격적이고 와일드한 디자인이 완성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트렁크도 일단은 문파크 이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쨌든 벤츠 전시장을 왜 왔겠니? 차를 사러 왔지.
이거요?
아, sl 가격이 무려 일억 삼천삼백밖에 안 합니다.
어? 박스터랑 비슷하네요?
내가 주문한 박스터보다는 무려 천만 원이나 싸.
아.
근데 와, 이게 아무래도 트렁크에 이런 작잖아요.
네, 이게 오픈카다 보니까.
트렁크 작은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무래도 top이 열려 있으니까.
아. 오!
오,
아, 물건 넣기 쉽게 하라고 지금.
그렇지, 이게 열려 있는 건데 와, 쩐다.
이거 문파크 일인데요?
이게 문파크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 우겨 넣으면 문파크 이 정도 된 것 같아.
어.
아, 멋지다. 실내 한번 타보도록 할까요? 그치, 이거 자동이네 나.
와, 실내가.
와, 너무 편하다.
이거 진짜 사러 오신 거예요?
근데 진짜 최근에 나온 벤츠 에이엠지도 좀 아쉬운 게 이거, 이 기어봉.
네. 아.
기어봉이 약간 무슨 돌기 같아. 엄지손가락이네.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
아, 그거는 좀.
근데 핸들 너무 이쁘다. 저 비켜주실래요?
네? 오, 감성이.
자, 제가 드디어 가져온 차는 바로 이겁니다.
와, 진짜.
이 차거든요. sl.
오.
한번 시동을 걸고 한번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까요?
아, 가자. 시동을. 어?
오!
어?
오!
갑자기 이상해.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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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어? 갑자기 뭐, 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어, 잠깐만, 차가! 에?
어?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어, 차가 조금 바뀐 것 같은데 비슷해. 어, 일단 제가 산 차는 에스엘입니다. 어, 핸들이 조금 약간 좀 똑같은 에스엘이야.
아니, 이게 뭐예요?
어, 일단 좀 상당히 많이 올드해졌는데, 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옷도 조금 바뀌었어요.
어, 그러게요.
Welcome to the 이천 년대 초반이에요. 그때 감성을 느끼기 위해 옷도 약간 조금 이런 느낌을 갖고 왔는데, 일단 한번 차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와우, 정말 제 사실 이 차도 dream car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전에 제 친동생이 탔던 차가 바로 에스엘케이 삼오공 에디션 원이었는데, 그 당시 이천칠 년도에 에스엘케이가 정말 먹어줬어요. 그 차를 딱 타고 가면 그때 감동. 지금 람보르기니 페라리 못지 않았죠. 그걸 타고 가면 그 당시에 벤츠랑 비엠더블유가 많지 않았을 때거든요. 이천칠 년도면 정말 많지가 않았는데 벤츠만 타도 정말 대단했는데 이 인승의 뚜껑까지 열려. 그러면 말이 필요 없어요. 별이 보고 싶니? 딱 오픈하면 오빠 참 뚜껑이 열려. 아, 그때 그 감성 우리 문바크는 모를 거야. 어쨌든 그 당시 에스엘케이 정말 먹어줬는데 그 윗모델인 에스엘은 페라리 람보 정말 그 비슷한 그런 멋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문파크 봤을 때 이 차 어떤 거 같아?
그냥 에스엘알 저번에 봤던 거랑 그냥 이에프 소나타.
아, 이에프 소나타나지. 내 로망을 망치지 마. 우리 문파크 트렁크에 한번 더 들어가야겠어?
아, 이건 못 들어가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어쨌든 정말 엄청 먹어줬어. 이 당시에 이 차만 끌고 다니면 압구정동에서 이 에스엘 오십오 에이엠 쪽은 에스엘 오백이 등장하면 홍해처럼 이렇게 갈라지는 그, 그 있어요. 그. 어쨌든 이쪽으로 오시죠. 이 디자인 좀 보세요. 너무 라이트가 에스엘알 약간 비슷하지 않냐? 진짜?
네, 똑같아요.
어, S, 그래서 저번에 우리 에스엘알 리뷰할 때 제가 뭐 튜닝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에스엘을 타시는 분들이 에스엘알 튜닝을 해서 약간 프랑켄슈타인을 많이 만들었는데, 저 사실 이게 제일 잘 어울리거든요. 이 에스엘 이 라이트 디자인 정말 아우 지금 봐도 너무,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이 long nose short neck의 대표적인 모델 바로 이 에스엘이 담당하고 있었죠. 어 정말 너무 예뻐요. 이 펄, 은색 탄환, 벤츠의 스포츠카 뭐 에스엘케이, 에스엘, 에스엘알까지 이어지는 그 라인업이 바로 이 실버 컬러가 정말 잘 어울리는 대표적인 컬러입니다. 펄도 굉장히 예뻐요. 기존의 벤츠키랑 비슷해 보이죠?
똑같은데요, 그냥?
하지만 오래된 올드 키의 그 벤츠의 특색이 있어요. 바로 자세히 보면 이 뒤, 여기가 잘 찢어져요. 이 버튼 누르는 게 찢어져가지고 지금 나오는 이 벤츠 신형 모델들은 물론 키가 바뀌었지만 그 바뀌기 전 모델도 이, 이 모양이거든요. 그러면 그 모델들은 여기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실제로 버튼 누르는 게. 왜냐면 이게 잘 찢어지기 때문에. 친동생이 예전에 타던 에스엘케이도 여기가 잘 찢어져가지고 한번 좀 스트레스 받은 적이 있어요. 아니 벤츠 키가 이렇게 찢어진 게 말이 돼? 라고 했었는데 어쨌든 옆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근데 일단은 헐 대박. 타이어가 무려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아유.
그리고 이 휠도 약간 그 카피돼요. 이 아가미. 아, 이 S, 어 잠시만요. 이 아가미 멋지지?
네.
하지만 구멍이 막혀 있는데?
아! 역시.
아 정말 구멍이 막혀 있네요. 음 어쨌든 음, 막혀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오시죠. 이 사이드 미러는 그때 에스엘케이와 정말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 정말 옛날 생각이 나는데, 아 이 리뷰를 하면 사심을 하면 안 되는데 옛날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 그 당시 이천칠 년도에 어, 라이트 디자인, 이 테일 램프는 지금이랑 신형 나온 거랑 사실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니? 또 유압이 또 살짝 고장난 것 같은데 이게 열렸어요.
아, 어?
위로 짐을 싣기 위해서.
에이, 이게 너무 좁죠?
자, 우리 이, 이 안에 이 문파크가 과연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 이걸 못 들어가죠.
자, 문파크 투입!
아니, 이게 어떻게 들어가요?
<laughs> 여기 문파크 일이면 될 것 같아.
아니, 이걸 어떻게 들어가요?
자, 문파크 투입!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때? 문파크 편해!
이게 뭐예요?
<laughs> 문파크 하나가 들어간다는 거, 문파크 일이 들어간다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오케이.
이거 한번 내려볼까요?
네? 에이, 안 되죠. 저 눌려요.
어?
안 되잖아. 어, 됐습니다.
예, 여기에 닿는 거예요.
어쨌든 어, 오케이. 아, 우리 문바크 탔었는데 이게 지금 위로 올라가요. 이 짐을 싣기 좀 편하기 위해서 이게 올라가는데, 요 버튼을 누르면 내려가죠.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누르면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오.
신형 나온 차는 우리 영상 초반에 보면 알겠지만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근데 하지만 구형은 안 올라가고, 또 하나 재미난 버-, 저 기능이 있는데 트렁크에 무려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안으로 가겠습니다. 어, 실내로 들어왔는데 어, 실내도 훌륭합니다. 어, 얘는 스마트 키가 아니라서 시동을 넣었다가 아, 아, 이 남자의 가슴을 울리는 매력적인 소리.
아.
이 이천 년대 초반에 나왔던 차들은 규제가 좀 적었기 때문에 이런 배기 사운드라든지 엔진음이 굉장히 직관적이면서도 약간 좀 야성미가 넘쳐요. 아, 그냥 죽여주죠? 아, 우리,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여러 가지 확인을 해보면 막 열선 시트 같은 거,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일단 이 핸들의 디자인, 솔직히 이야기 핸들의 디자인은 굉장히 구려요. 좀 너무 올드해요. 이거는 이 당시 나왔던, 예전에도 이 핸들은 좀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이천육 년도에도 이 핸들 보고 겁나 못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봐도 여전히 겁나 못생겼다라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 이 계기판의 디자인은 에스엘알이랑 굉장히 많이 비슷해요. 아직 상태가 굉장히 훌륭해요. 사실 실내가 이 센터 fascia랑 이 여기는 제가 봤을 때 튜닝을 했습니다. 이게 순정 상태가 아니지만 그래도 상태가 상당히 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차의 매력은 아무래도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뭐요? 뭐가 매력이라는 거죠?
어허.
네? 네?
아, <laughs> 이거 안 되냐?
네?
안 되는데요?
아니, 차 사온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요?
아니, 나는 무슨 파괴신이냐. 사는 차마다 다 이 모양이야. 진짜 안 열려요. 이게 원래 센서가 자주 고장 나거든요. 이 탑 열렸다 닫는 게. 지금 방금 차 탑을 <laughs> 닫으려고 하는데 고장 났어요.
진짜. <laughs>
거지 같네요. 일단 한번 해결을 해봐야죠. 어쨌든 뭐 시동 좀 이따가 끄고서는 지나면은 문제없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어떻게 뭐 되겠죠? 자, 어쨌든 제가 이 천만 원짜리 벤츠 sl 오백 가져왔습니다. 어, 지금 날씨가 이제 굉장히 따뜻해요. 이제 봄이 되는 것 같아요. 봄이 되면 뭐가 죠?
오픈의 계절.
Open airing. 아, 오픈. 아, 촌스럽게 왜 그래? 문바크. Open airing.
네?
오케이?
<laughs> 그것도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이 날씨 점점 따뜻해지면서 이 오픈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천만 원짜리 지금 굉장히 비싼 차들도 많아요. 비싼 차 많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 추억에 있는 차, 지금은 가격이 많이 싸져서 이 추억에 있는 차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굉장히 드림 카였거든요. 사실 이게 일 편이고 이 편, 삼 편도 몇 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거를 어, 한 한 달 정도 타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가격은 약 천삼백오십만 원에 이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주 뒤에나 한 달 정도 팠을 때 얼마 팔 수 있는지도 조금 궁금해지는 부분이고, 수리비, 또 이 차에 또 수리비를 또 궁금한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와,
우리 문바크도 궁금하지 않나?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
이 십 년이 넘은 무려 십오 년이 지난 벤츠의 이인승 오픈카, 게다가 굉장히 비쌌던 차 가격이 천만 원으로 내려갔지만 부품값은 천만 원 차가 아닌 이억대의 가격에 있는 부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요. 여기에 관한 전문가가 한 분 있으니까 그분과 함께 이 차의 수리비가 실제로 얼마나 들어가고 이 차를 직접 한번 샵에 가서 띄워가지고 수리비가 또 얼마나 나오는지, 볼보꼴은 안 날 거 아니야 그래도.
에이, 설마요.
그렇지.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서 이 편 준비해 보겠습니다. 시승기 또 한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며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바 리뷰를 하면 사십만 하면 안 되는데 옛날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 그 당시 이천칠 년도에 하... 얘 이거 정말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 당시 이거 알죠? 아, 우리 문바크는 모르니까 그냥 우리 문바크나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그 당시 그걸 이 에스엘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이 봤을 때 뭐야 그냥 오래된 벤츠 아니야? 야, 되게 구형식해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 문바크도 그렇게 느끼지?
네.
하지만 이 차를 아는 사람들은 이천칠 년 뭐 이천육 년도에 이 차를 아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못하죠. 감동이에요.